한 번 더 능욕하면 템 싹 다 팜?
사그라들지 않는
니들 실력으로 안 된다 이거? 예전에 좀 시작을 했으면 구독자가 좀 빨리 늘어가지고 이미 인지도 있는 상태에서 했으면 더 잘 될 수도 있었는데 유튜브에 맞춤형으로 이제 성격을 변하면 되잖아.
이 세상은 오래가지 못해.
유튜브 감성으로. 근데 확실히 인생은 타이밍이야. 인생은 타이밍이고. 근데 생각해보면 늦었다라고 생각했을 때가 시작인 거야.
악이 강해질수록 나도 강해진다.
알지? 나 늦었으니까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늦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시작하면 되는 거지 뭐.
타락은 곧 타락이다.
야, 나 케일로 근데 케일 엄청 많이 했잖아. 막 수백 판 했는데 스웨인은 처음 만나본다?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일 뿐. 신성한 불꽃은 어둠을 내가 곧 불꽃이 될 테니.
스웨인이 뭔가 다이브 쉬울 것 같은데.
악이 도사리는 곳은 그 어디든 가리라.
오케이.
First Blood.
아, 이번 판 AD로 가야지. 이번 판 AD로 갈게요, 여러분들. Q3. 와, 조질 뻔했다.
타락한 자들이여, 안녕.
Q3 저걸로다가 오랜만에 AD 한번 가야지.
나의 불이 진실하기를. 불의에 맞서 싸우려면 감정 따윈 버려야 해.
스웨인은 그 뭐야 영겁을 가겠지? 아니 Q 3개만 찍고 2섬하게 AD 가려면 그렇게 해야 돼. 초반에 E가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어가지고. Oh shit.
날 두려워하라.
CS 잘 먹고 있고. 뭐야 뭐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
이걸 안 내려온다고? 나? 아니 나 라인 못 봤나? 아니 뭐 탑신병자야. 뭐야.
빛의 분노를 느껴라.
아니, 뭐지 이 친구는? 아니 CS에 미치다니. 라인이 존나 밀려 있었는데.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 중간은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지.
처치했습니다.
어땠어? 방금 깔끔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멸의 땅에서 정의가 피어오르.
아니 진짜 이 친구 남타충이었네. 뭐야 1kill 3death네? 하하 씨.
신성한 길은 신성한 존재를 위한
와, 신짜오 지리네. 신짜오 개 두드려 맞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난 무섭지 않아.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케일 잘하지.
변명 따윈 필요 없어. 행동으로 보이도록.
아, 근데 트프는 안 나오네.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일 뿐.
잠깐만, 1,400원? 조금만 존버 한번 타볼까? 어차피 나 테리 오인이야. 진짜 저기 있다. 죽는다, 죽는다. 진짜 죽는다.
폐허가 된 세상에 빛나는 영광을 향해 비상하리. 어리석은 생각.
오케이, 트포다.
스스로의 고통에 눈을 멀다니. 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는 것.
아유, 와드네.
정화의 불꽃이다.
와, 얘도 텔 타고 오겠지?
회개하는 자들에게만 미래가 있을 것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진짜 또 죽었는데요?
내가 바로 신성한 분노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리신 7kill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나약하게 만든 세상이야.
쪼개 뒤져놓고라는데요, 진짜? 어? 뭐지 저 친구? 어? 아니 쪼개 뒤져놓고라는데 뭐야 이 친구 무서워요.
어머니의 검을 손에 쥔 순간 그 목적도 내 것이 되었지.
와,
불꽃의 날개를 타고 희망이 떠오르.
쪼개 쪼개.
이 세상은 내가 정화해. 불꽃을 써서라도.
포탑 방패가 곧 소멸.
오케이, 16렙. 아, 16렙이란다. 11렙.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나.
오케이. 가서 고속연사포 쏴버리기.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타락한 자에게 날개는 사치다.
아이고호호 호숙이님께서 가뭄이었는데 10개 선물을 정말 감사합니다. 추천 좀 눌러줘라 형들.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야, 확실히 AD 가니까 카사딘도 뭐 어찌할 줄 모르는데요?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계수가
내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야, 왜 궁이 안 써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찮은 존재 같으니
아, 뭐야, 씨. 실수, 실수. 아.
내 검은 곧 정의, 영원히 불타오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건 저의 실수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들을 끝장내겠다.
나도 악감정이 있나봐 지금. 원래 바로 써줬어도 되는데 뭔가 아끼고 싶은 그런 감정이 있었어 잠깐.
전장의 화신입니다.
좀
죄악을 태운 불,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뭔 느낌인지 알지? 한 번 더 능욕하면 템 싹 다 팜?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로 필멸의 유혹을 뿌리치리라.
와, 와, 존나 무섭다.
아이고호호 진이탕님께서 가뭄이었는데 100개 선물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진이, 와, 100개 너무 고맙고. 와, 무서워서 게임 하겠냐 진짜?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난 빛이요 영광이다.
한 번 더 신고 광전사랑 BF 사오면 되겠다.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어? 뭐 일로 내려왔는데?
적은 전설적입니다.
내 검은 곧 정의, 영원히 불타오르지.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자 먹자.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 필멸의 유혹을 뿌리치리.
아, 공속이 몇이지? 1.64? 서렌쳐라 좋은 말로 할 때? 뭐야 저 친구.
빛 앞에 무릎 꿇어라.
아, 이번 판은 AD 갈라고. 왜냐면 카사딘이 있고 우리 팀이 약간 AP가 빅토르랑 또 그 벨코즈가 있기 때문에 카사딘이 있어서 AD로 간 거예요. 원래 AP 갈라 그랬었는데.
천상의 저울은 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면죄의 불꽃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말했지, 서렌치라고 이러고 있는데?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와, 진짜 뭐야. 니들 실력으로 안 된다 이거?
타락한 자에게 날개를 바치다.
어, 써네 저거.
전장의 지배자.
아니 진짜 저 정도면 진짜 문제 있는데. RP 충전 안 해줬는데?
인내하라. 죄악을 태운 불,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오지게 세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존나 센데 까비.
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너무 많이 맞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오님 수고하셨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님 노트에 적혔다? 다음에 보자?
마무리.
와,
꺼지지 않는 법.
님 노트에 적혔다. 다음에 보자 이래버리는데요?
승리.
와, 개 무섭다. 와, 씨. 와, 저 친구 뭐야? 압도적인 딜량 보소.